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어, 커피브레이크 봄 학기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예년과 달리 예, 모일 곳이 없는 에, 광야 생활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번에 등록해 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어, 비록 모일 수 있는 장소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여 어, 모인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 봄학기에는 이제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죠. 어, 창세기의 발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이 시간은 제가 이 창세기의 전체적인 개요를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또 우리가 다루게 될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인류 역사에 대한 내용이라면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의, 내, 자녀에 대한, 아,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인류 역사에 대한 내용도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네 가지는, 아, 제가 몇 번 말씀드린 대로 무엇입니까? 창조입니다. 그 다음에 타락이에요. 그 다음 대홍수, 그리고 바벨탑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네 가지를 꼭, 어, 암기해 두시면 좋습니다. 큰 그림을 우리가 그려낼 수가 있어요. 자, 이 창조에서도요, 두 가지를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창조하셨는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를 창조하신, 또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기 때문에 좋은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창조 가운데에 생육하고 번성하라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계승하라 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뜻이 무너졌어요. 언제? 두 번째 타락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락에도 여러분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타락하게 되었는가? 바로, 어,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한 이 뱀의 유혹입니다. 선악과를 바라볼 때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한 이 세 가지 때문에 인간이 타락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타락으로 멈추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아담과 하와에게 어떻게 해요? 가죽옷을 입히셨다라고 얘기하죠. 이 가죽옷은 무엇입니까? 기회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제 선악과를 먹고 벗은 것이 부끄러워 무화과 잎으로 가렸지만 무화과 잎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또 하루 지나면 떨어지고 맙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 인간으로 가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준비해 주셨다. 이 가죽옷은 무엇입니까? 한 동물이 죽어야만 나오는 것이 가죽옷 아닙니까? 바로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예표하고 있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죄를 가려주신다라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홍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계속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것이 대홍수 사건이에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남은 자를 살려주셔서 바로 노아의 가족을 살려주셔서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길 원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홍수 사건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더욱더 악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벨탑 사건을 이루면서 창세기 십일 장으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지만 그 기회를 어떻게 더 악으로 사용하는 인간의 모습으로 바벨탑 사건으로 끝을 맺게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코 인간에 대한 어떤 포기를 하지 아니하시고 십이 장부터 또 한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그 창조의 꿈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기 원하셔서 한 사람을 부르는데 십이 장부터 등장하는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아브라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인류의 역사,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역사를 다루고 있는데 십이 장에 바로 이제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 발견 일에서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다루었고, 그리고 창세기 발견 이에서는 바로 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우리가 나누었지요. 이때 아브라함이 등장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창세기 발견 이의 표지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가 등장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창세기 우리 일 장에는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는 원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십이 장에 다시 두 사람을 등장시키는데 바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창조 사역을 이루어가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학기에는 여러분 창세기 발견 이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사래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번 학기에 배우게 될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바로 이 아브라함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이 결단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결단했고 그렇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 그의 자녀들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 자녀 이삭의 이야기, 또 이삭의 아들들의 이야기, 또 이, 어, 야곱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가 이번 학기에 우리가 배우게 될 내용입니다. 자, 먼저 이 이삭의 이 아들들에 대한 내용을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이삭의 아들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야곱과 에서입니다. 에서가 형이고 야곱이 동생이지요. 자, 그런데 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도 사실은 이제 주인공이 야곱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이야기를 가만히 살펴보면 이 이십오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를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어떻게 나누냐면 이십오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인데 바로, 어, 이 야곱의 모습을 집중하여 보여줍니다. 자, 어떤 모습이냐 하면 이 복에 관한 개념이에요. 자, 이게 참 중요합니다. 믿는 자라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아, 믿음 안에 거한다고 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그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야곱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야곱과 에서는 믿음의 자녀로 태어났지요. 예, 그의 할아버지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버지는 이삭이에요. 이 아브라함과 이삭은 어떤 관계입니까? 특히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믿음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자녀까지 죽이려고 했던 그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믿음의 조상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 아버지부터 받았던 그 믿음, 그런데 그런 삶을 살지 못했던 것이 바로 야곱이에요. 이십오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인간적인 복을 받기 위해서 거짓을 하고 속이고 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믿음의 그늘 아래서 자라났다고 해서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계속적으로 인간적인 욕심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대, 사 대 믿음의 가정에서 내가 태어났다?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오늘 이 시대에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야곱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욕심을 위해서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던 이 야곱이 이제 도망가게 되지요. 바로 라반의, 삼촌 라반의 집에 살면서 그 삶의 이야기가 이십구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 나옵니다. 그런데요, 한번 보세요. 야곱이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속이는 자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도 그 속임을 당하게 됩니다. 누구로부터? 믿었던 삼촌 라반으로부터 속임을 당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아, 그러면서 그가 이십 년 동안 삼촌 집에서 봉사하게 되고요. 네 명의 아내를 얻게 되지요. 레아와 라헬, 실바와 빌하를 통해서 열두 명의 자녀를 얻게 됩니다. 이 열두 명이 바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이십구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느냐? 그 전, 전에는 어떻게 속이는 자였어요, 야곱이. 예. 아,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는 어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 속이는 자였습니다만은 이 이십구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그의 삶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그의 삶의 변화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그가 회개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지를 이번에 학기 동안 여러분 잘 묵상하시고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십칠 장부터는 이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중에 우리 요셉에 관한 이야기가 집중적으로 나오게 되지요. 이 열두 명의 아들 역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믿음의 자녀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역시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찼던 자녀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칠 장부터 이 사십오 장까지는 요셉의 이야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이렇게 제가 정의할 수 있어요. 크, 아, 크게 네 가지의 종류의 옷을 입었다. 네 종류의 옷을 입었다. 첫 번째는 색동을 옷을 입었죠. 색동 옷을 통해 보여주는 이미지는 무엇입니까? 사랑받는 요셉입니다. 아버지부터 사랑을 깊이 받는 이 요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째 요셉의 옷은 무엇입니까? 종의 옷이었습니다.
팔려간 요셉, 종의 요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무엇이에요? 배신의 옷이 아닙니까? 믿었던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여 팔림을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세 번째 요셉이 입었던 옷은 무엇이에요? 바로 죄수의 옷입니다. 이 죄수의 옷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억울함입니다. 억울함. 본인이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혀야 하는 이 억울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셉이 입었던 옷은 무엇이에요? 총리의 옷입니다. 총리의 옷은 무엇입니까? 영광의 옷이다라는 거예요. 요셉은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옷을 입었지만 중요한 것은 그의 믿음은 변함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상황에 여러 옷을 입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옷을 입을 때마다 바뀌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요셉은 그가 색동옷을 입었을 때나 종의 옷을 입었을 때나 죄수의 옷을 입었을 때나 총리의 옷을 입었을 때라도 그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을 통해 배우는 귀한 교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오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이 야곱의 축복과 죽음으로 창세기는 이제 결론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까지 이 아브라함의 자손에 관한 이야기, 특별하게 야곱의 이야기와 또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깊이 이 말씀을 묵상하며 또 우리의 삶을 한번 조명해 볼 것인데요. 이번 학기 여러분 잘 배우시고 잘 묵상하시고 잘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함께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번 학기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